아마도 기후변화가 바오밥 나무를 죽이고 있는 걸 겁니다. 이 장대한 식물은 바오밥이라고 불리는 나무인데요. 여러종류의 바오밥 나무가 아프리카 전역, 호주, 그리고 중동 지역에서 발견될 수 있습니다. 바오밥 나무는 수천년을 살 수 있고 높이 최대 30m까지 클 수 있으며 지름은 20m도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슬픈 사실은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바오밥나무 몇 그루가 갑자기 죽고 있다는 겁니다. 네이처 플랜츠라는 저널에 실린 새 연구를 통해 연구원들은 지난 2000년도 이후 방사성 탄소로 어떻게 바오밥나무 몇 그루의 나이를 추적했는지 밝혔습니다. 파퓰러 사이언스에 따르면 이 연구원들은 총 60그루의 나무를 조사했다고 합니다. 그 연구 결과는 가장 나이가 많은 13그루 중 9그루가 죽어가기 시작했다고 보고했는데요. 이 나무의 죽음은 최근 12년 동안 발생하기 시작했는데요. 과학자들은 특별한 이유를 모르고 있습니다. 그러나 과학자들이 추정은 하고 있는데요. 흔히 할 수 있는 의심들입니다. 바로 기후변화이죠. 아드리안 파르투시라는 수석 연구원은 로스앤젤레스 타임즈 측에 이메일을 통해 이 나무들이 더욱 건조하고 기온이 낮은 조건에서 살곤 했지만 이렇게 더운 환경은 아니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파르투시는 타임지 측에 그의 연구팀은 기온 증가와 극적인 가뭄 스트레스의 결합이 그 원인일 것이라고 추정한다는 말을 전했습니다.